안녕하세요. 백쌤입니다. 캐나다 BC주 간호사가 되기 위한 과정이 바뀌었습니다. 올해 2023년부터 간호사 부족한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서 IEN, Internationally Trained Educated Nurse가 BC주 간호사가 되기 위해서 면허 전환 과정을 최대한 단축하고요, 지원을 하겠다고 발표했었는데 그 바뀐 부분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NNAS Advisory Report가 더 이상 필요하지 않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Credential Agency를 통해서 Educational Credential Assessment, ECA를 제출해야 하는데요. NNAS는 그대로 하고요. 포함해서 WES, 그러니까 World Education Service라든가 CES, ICAS, ICES 이렇게 다섯 군데로 에이전시가 늘어났어요. 이것은 나중에 NCS에다가 apply를 하게 되면요, 이게 information이 쫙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에이전시가 늘어나면서 기간도 많이 단축되고 비용도 좀 다양해졌어요. 두 번째, NNAS에서요, 2023년 2월 29일부터 NCLEX RN 시험을요, 2013년 4월 1일 이후에 합격을 했으면 Curriculum Assessment가 필요 없다고 합니다. 이 Curriculum Assessment가 <laughs> 뭐였냐면 이게 한국에서 그 간호대학 수업 내용을 뭘 배웠는지 무엇을 실습했는지 이런 것을 영어로 다 적어서 제출하는 거였거든요. 제가 알기로 이게 수십 페이지였던 걸로 기억나요. 어디 resource가 있는 것도 아니고 다들 각자 하느라고 고생 많이 하시는 걸 봤거든요. 이제 그게 필요가 없다고 합니다. 자, 세 번째, 영어 점수 변동이 있어요. 좋은 소식이에요. CELBAN은요, reading이 8점, listening 9점, 10점에서 떨어졌어요. 그리고 writing이 7점, speaking이 8점이고요. Arts Academic으로 하게 되면 reading이 6.5고요. listening이 7점, 7.5에서 다운됐습니다. 그리고 writing 6.5, 7점에서 떨어졌어요. Speaking 7점, overall은 7점입니다. 전반적으로 좀 떨어져서 얼마나 다행인지, 그죠? 영어 점수 정말 안 나오거든요.
참고로 영어 시험이 면제되는 경우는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교육을 모두 영어로 마쳐야 하고요. 여기에 대한 증명이 있어야 되고, 아니면 영어를 사용하는 healthcare environment, 환경에서 일을 한 경험이 있어야 한데 정확하게 얼마를 해야 된다는 얘기는 없어요. 이 경우는요, employer, 그 사용자, 오너가 그 증명 서류를 여기서 다운로드해서 직접 작성을 해서 NCAS에다가 보내야 한다고 합니다. 그걸 보고 영어 시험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결정을 한다는 거죠. 근데 영어 시험을 쳐서 내는 게 훨씬 더 간단하고 얘기하더라고요. 마지막으로 BC주에서요, 간호사로 일을 하겠다는 이렇게 서명을 하면요, 신청비를 면제해 주고요. 그리고 영어 시험이나 뭐 추가 교육이 필요한 경우 추가 교육비 그걸 대체로 800불에서 10,000불까지 지원을 해준다고 합니다. 뜻이 있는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 여기 간호사는요, 일주일에 37.5시간을 일하는 게 풀타임입니다. 이 근무 시간이 있고요. 3분이라도 더 하게 되면 첫 2시간, 3분 이상 첫 2시간에 1.5배. 그 이후로는 2배를 받고요. 오버타임을 강제할 수는 없습니다. 요즘 한국 소식 들으면 제가 아는 상식에서 너무 벗어나는 것 같아서 좀 이해도 안 되고요. 많이 속상해요. 좋은 하루 되세요.